제가 봉독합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니 당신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오늘이 아시다시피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2023년도를 마감하면서 여러분은 2023년도 한 해를 어떤 해였습니까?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 이때쯤이면 떠오르는 단어가 유종의 미라는 단어와 또 용두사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유종의 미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아름답게 모든 일을 잘 마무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위와 반대로 용두사미라고 하는 것은 용의 머리로 시작했는데 뱀의 꼬리로 끝난다 하는 뜻으로 처음에는 거창하게 시작했지만 마무리가 잘 안 되는 경우를 우리가 흔히 용두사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용두사미가 되어서는 안 되고 유종의 미를 거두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역도 마찬가지죠. 어떤 교회 안에서도 어떤 분들은 일은 잘 벌리는데 끝까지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거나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며 그만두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바로 용두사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은 초지일관 변함없이 충성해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서 <clears throat> 이 용두사미의 대표적인 인물을 들으라고 하면 아마도 사울왕을, 구약에 나오는 사울왕을 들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울왕이 처음에는 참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 특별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또 처음에는 겸손하고 참 잘생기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윗을 향한 질투심으로 일생을 마비하다가 결국 비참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시작보다 마지막이 항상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문장도 마지막 결론이 좋아야 전체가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 고사성어 가운데 화룡점정이라고 하는 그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화가가 용을 그렸는데 너무 잘 그려서 정말 살아있는 용처럼 보였습니다. 근데 마지막 순간에 그 용의 눈에 눈을 그려넣는 순간 그 그림이 진짜 용이 되어서 하늘로 올라갔다고 하는 전설에서 나온 그런 말입니다. 이 단어의 문자적인 의미는 용의 그림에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그려넣는다 그런 뜻이지만 좀 더 넓은 의미로 해석하면 모든 것의 마지막 마름질을 잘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야구에도 마무리 투수라고 하는 투수가 있죠. 선발 투수가 아무리 잘 던져서 야구의 점수를 잘 지켜내도 마무리 투수가 그것을 지켜내지 못하면 결국 그 경기는 패하게 되고 맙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을 잘 정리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창세기 50장의 말씀은 창세기의 마지막 말씀이고 동시에 아브라함의 증손자인 요셉의 마지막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 창세기가 요셉이 애굽에서 숨을 거두는 것으로 창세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의 생애를 보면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어린 시절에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서 인내하고 나가서 결국 성공하는 성공 드라마입니다. 또 자신을 팔아먹은 이복형들, 원수 같은 이복형들을 용서하는 사랑과 용서의 인간 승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의 유언인데, 그런데 그 요셉의 유언을 자세히 살펴보면 굉장히 특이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요셉의 마지막 기록이 이 창세기에도 나와 있지만 히브리서 11장 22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요셉이 이스라엘 땅을 떠날 때의 모습을 자세히 언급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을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해서 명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임종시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종은 그의 마지막 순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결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2023년도 마지막 송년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신앙을 돌아보며 여러분들은 유종의 미를 거두었습니까? 아니면 용두사미였습니까? 우리가 유종의 미가 중요한 것은 유종의 미를 거두어야만 그 다음 단계로 우리가 나가고 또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주부가 전날 설거지를 다 마무리해 놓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다음날 기분 좋게 아침 식사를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날 설거지가 그대로 있으면 어떡합니까? 일어나자마자 마음이 굉장히 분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무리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마무리를 잘하는 것일까? 오늘 본문의 요셉은 자신이 살아온 날을 돌아보면서 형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우리가 마무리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셉이 어떻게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결산, 마무리했을까? 첫째로 그는 인생의 마지막을 잘 마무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24절 함께 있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 아버지와 가까이 가서 그 야곱에게 위대한 이 땅에 이르러 하시니라.
예, 우리 야곱의 마지막 생애를 기록하고 있는 신약성경 히브리서에도 보면 일반적으로 성경에 보면 죽을 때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히브리서에서는 임종시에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임종이라고 하는 헬라의 원어의 의미는 죽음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결산 또는 마무리라고 하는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가 끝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보면 시작을 멋지게 했지만 인생을 마무리하지 잘 못하는 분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근데 요셉은 달랐습니다. 요셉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마무리를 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4절에 보면 이 요셉이 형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마지막 순간에도 조금이나 의심이나 망설임 없이 하나님께서 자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할아버지 이삭과 아버지 야곱에게 돌보아 주셨다고 약속했던 그 약속의 말씀을 이 요셉이 전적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증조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증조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을 비롯한 할아버지 이삭과 아버지 야곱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평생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들의 가족들이 비록 애굽에 살고 있기는 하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는 지금 여기서 생을 마감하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줄 것을 이 요셉은 확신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요셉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살던 마지막 삶까지도 깨끗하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정말 사역을 잘했지만 깨끗하게 마무리를 못했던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기드온은 300용사로 미디안군 13만 5천 명을 물리쳤던 아주 대승을 했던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사사입니다. 근데 그가 말년에 작고 사소한 일로 실패를 합니다. 백성들이 자신을 왕으로 추대하려는 것까지도 이 기드온이 거절을 합니다. 그러면서 작은 기념품 에봇을 하나 만들었다가 그것이 우상으로 되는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잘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공과 실패라고 하는 것이 큰 문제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조그만 문제로부터 갈라지게 됩니다. 그런 얘기했죠. 인류는 작은 것을 소홀히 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일류와 이류와의 차이가 큰 것에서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으로부터 갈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품이라고 하는 뭐 백이나 이런 걸 보면 어떻습니까? 아주 마무리가 깔끔하죠. 이 명품은 마무리가 깔끔하고 아름답습니다. 주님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잘하였다 충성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게 내가 더 큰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죽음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작은 일에 충성한 자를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커다란 산에 걸려서 넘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어떻게 합니까? 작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가장 무서운 것은 자기만족이라고 하는 함정입니다. 이제 이만하면 됐지. 내가 이만큼 충성하면 됐지. 이제부터 좀 여유를 누려야지. 이런 생각이 자기 함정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헌신과 봉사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은혜 받았을 때는 아무 조건 없이 정말 충성하다가 오히려 직분을 받으면 나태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죠. 내 사업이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하며 울며 기도하다가 어느 정도 사업이 안정되고 선정되면 기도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사실 이때가 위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합한 사람이라고 했던 다윗의 생애를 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사에 보면 이 다윗이 사울왕의 추적을 받아서 10년 넘게 쫓겨다니고 망명생활을 할 때는 늘 하나님께 나가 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왕위에 오른 후 평온이 그에게 찾아왔을 때 그는 기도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그 결과 그가 간음죄와 살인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요. 갈멜산에서 850명의 싸움에서 승리한 이후에 그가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았다면 그 복을 내가 엎어뜨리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됩니다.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소망 가운데 새해를 맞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요셉이 어떻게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결산했을까? 과거에 매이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25절 함께 읽습니다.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도우시니 당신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자, 우리가 25절에서 눈여겨봐야 할 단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반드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언젠가는 반드시 인도하신 것을 100% 확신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단어가 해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요셉은 내 시체를 너희가 메고 올라가라 이렇게 하지 않고 해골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그 약속이 자신이 죽고 나서 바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지나서 자신의 시체가 다 썩어져서 해골로 변했을 때 이루어질 것을 알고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 나갈 때 자기의 유해를 가나안 땅으로 옮겨달라고 이 후손들에게 유언을 남긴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요셉은 정말 분명히 과거에 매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과거로부터 탈출입니다. 요셉은 이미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 이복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과거가 그를 붙잡지 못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성도들에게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결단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부터 네가 갖고 있는 습관을 버리라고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고 새 삶을 살아가면서도 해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술과 담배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래도 괜찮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술과 담배가 싫어지는 때가 오게 됩니다. 그렇다고 그때까지 기다리고 계속 먹고 피우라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잘못 얘기하면 또 우리 목사님이 뭐 그때까지 기다리면서 <laughs> 때가 올 때까지 그냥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시급해야 할 문제, 술과 담배 문제보다 더 심각하고 빨리 해결할 문제는 우리의 정욕, 욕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욕심입니다.
모든 욕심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제로로 돌아갑니다. 공든탑도 무너집니다. 우리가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 훈련을 받고 또 경건한 능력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사람이 욕심에 매이게 되면 모든 것이 허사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5절에도 보면 야고보서 기자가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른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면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도 이 탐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죄인이 되었습니다. 엘리야의 종 게하시도 욕심 때문에 나병에 걸렸고 가롯 유다도 이 욕심에 걸려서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에 넘치게 되면 반드시 실패하고, 그러므로 성도는 먼저 이 정욕, 욕심의 옷을 벗어던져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오는 이 욕심으로부터 어떻게 자유함을 얻을까? 빌립보서 4장에 그 말씀이 나와 있죠. 빌립보서 4장 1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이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떤 형편에 거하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다. 모든 일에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족함입니다. 우리가 이 욕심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주님이 내게 주신 것에 스스로 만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떤 형태든지 스스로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워야 됩니다. 이님이 주어진 것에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진실로 지혜로운 사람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지금 주어진 것에 여러분 스스로 자족할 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과거가 아직도 내 발목을 잡고 있다면 더 이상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 안 좋았던 기억, 실패했던 기억, 실수했던 기억은 잊어버려야 됩니다. 그것이 내가 기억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내 앞으로 나가는 내 발목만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누구를 미워했고 불편했던 감정도 이제 훌훌 던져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해도 그 사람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이상 과거에 발목을 잡히지 않은 여러분의 신앙 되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 요셉이 어떻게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었을까? 믿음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통찰력을 그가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25절 하반절 이어서 읽습니다.
한 그룹은 요셉과 함께 요셉을 데리고 올라갔더라.
자, 지금 이 요셉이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시기입니다. 근데 요셉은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후손들에게 당신들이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고 말할 정도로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는 순간까지도 그는 꿈을 꾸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가 살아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죽고 나서도 해골이라도 돌아가고 싶다고 하는 소망을 피력한 것입니다. 이것이 보통 사람과 다른 요셉의 모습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지긋지긋했던 과거를 회상하기보다는 자신이 죽고 나서도 자손들에게 펼쳐질 미래를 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요셉은 과거를 뒤집기보다는 복된 미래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결국 그의 믿음은 360년이 지난 후에 이루어지게 되죠. 출애굽기 13장 19절에 보면 모세가 출애굽을 할 때 이 요셉의 유언을 기록하고 모세와 이 요셉의 그 시차가 거의 350년, 360년 나는 차이가 나죠. 후손이었던 모세가 요셉의 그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이렇게 됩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 모세가 이 요셉의 유고를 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갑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24장 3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이 요셉의 유언대로 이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서 가나안 땅 세겜에 갔다가 다시 장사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치고 나서 가나안 땅 세겜에 요셉의 뼈를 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요셉의 꿈이 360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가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그런 믿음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무리 혹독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돋아나는 새싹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런 영적 통찰력으로 역경을 또 승리로 바꾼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요셉 위에 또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요셉과 다니엘을 보면 거의 이 사람들의 생애가 비슷하죠. 두 사람 다 외국의 포로 또는 종으로 끌려갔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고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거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왕들의 꿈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픽업이 돼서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 다니엘은 바벨론의 총리로 이렇게 그 시대에서 남의 나라에 가서 그 나라에서 총리가 되는 아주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하나님 주시는 이 영적 통찰력에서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도자에게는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영적 통찰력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과거에 집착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물론 신명기서에 보면 지금까지 너희를 인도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과거로 돌아가라고, 과거에 지은 죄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8장에 보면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혀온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이 여인은 돌에 맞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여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떻게 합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는 먼저 이 여인을 돌로 치라고 말씀하신 후에 무엇인가 땅바닥에 쓰십니다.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둘 다 떠나고 그 여인만 남게 됩니다. 주님은 여인에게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과거에 있는 이 여인에게 가슴 아픈 과거를 캐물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우리 영적 통찰력이라고 하는 것은 쉬운 말로 말하면 안목입니다. 사람은 눈으로 보는 시력도 중요하지만 안목이 더 중요합니다. 안목이 있는 사람은 남들을 볼 수 없는 것을 미리 내다보기 때문에 남들보다 앞서 나가게 됩니다. 늘 실패하는, 인생에 실패하는 사람들은 눈앞에만 있는 것만 보고 낙심하고 절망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10년, 20년 후를 미래를 바라보며 그에 따른 의사를 결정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살이에도 똑같이 여러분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 먼저 방향을 잡고 윤곽을 파악한 후 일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바라보면서 멀리 내다보는 안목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멀리 보는 사람일수록 인생의 바른 방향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안목에는 가까운 것을만 보는 현미경식 안목이 있고 또 먼 곳을 내다보는 망원경식 안목이 있습니다. 내가 현미경적 안목만 갖고 있으면 눈앞에 있는 것만 보다 보면 늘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망원경적 안목으로 멀리 있는 것을 보면 소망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이 계획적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복된 삶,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현미경적 안목 대신 망원경적, 멀리 내다보는 안목을 가져야 됩니다. 본문의 요셉은 마지막 순간에도 지긋지긋한 과거를 회상하는 것, 가까운 것을 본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죽고 나서도 자손들에게 펼쳐질 미래, 먼 곳을 바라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된 미래를 맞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 리차드 바크라고 하는 사람이 쓴 갈매기의 꿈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죠. 거기에 보면 가장 높이 나는 갈매기가 가장 멀리 본다고 하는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든지 낮은 골짜기에서 보는 것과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보는 것과는 현저히 보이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인생의 승패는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얼마나 멀리까지 내다볼 수 있냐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멀리 보는 사람일수록 올바른 방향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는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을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너무 눈앞에 있는 것만 연연하지 마시고 오늘 본문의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여러분 멀리 보이는 내가 되기를 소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했죠. 인생길에서 시계보다 중요한 것은 나침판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빨리 가려고 하는 것보다 바른 방향을 결정하고 방향을 먼저 결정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눈앞의 현실만 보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나를 붙들고 있는 주님의 손, 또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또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끝이 아름다운 것으로 이미 우리는 보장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이 믿음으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실 새해를 행하실 것을 믿고 소망 가운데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의 삶과 신앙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